가장 맛있게 자란, 자연에서 170시간 자란 사과 100이야 여러분들. 맛있는 즐거움, 과채 주스. 와, 한번 사과 주스 한번 요걸로 한번 느껴볼까? 이색적으로 또 웅진에서 나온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건 여러분들 웅진에서 나오는 자연은 맛있는 즐거움 사과 100이야. 여러분들 과채 주스라고 하죠. 여러분들 오늘은 좀 약간 사과의 그 상큼한 그런 주스 스타일의 음료를 좀 탄산음료 아닌 그런 주스 스타일로 한번 좀 느껴보기 위해서 찾다가 구매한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맛있는 즐거움 사과 100, 사과 농축액이 15.7%, 고용분 70% 이렇게 집어넣고 비타민C와 사과 과즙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맛을 낸 1.5리터짜리 675칼로리, 정제수하고 합성 향료, 비타민C, 사과산, 스테비올, 배당체, 구연산, 사과 농축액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진 애플 사과 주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맨날 탄산음료만 먹다가 조금 이렇게 주스 스타일의 맛을 한번 좀 느껴보고 싶어서 고농축으로 된 한번 그 음료 한번 1.5리터로 한번 사봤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그러면은 요 음료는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 직접 맛보고 한번 느껴볼게요. 여러분들 시원하게 또 여름에 탄산음료 먹으면 계속 이렇게 목이 마르거든. 근데 사과 주스 같은 거 이렇게 한 잔 마시면은 굉장히 속이 시원하면서 아주 상콤한 그런 활력 충전을 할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한번 맛을 볼게 여러분들. 마치 보리차가처럼 아주 노리끼리한 그런 색이지만 대부분 이제 사과 주스가 이런 색깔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 너무 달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 자, 그럼 한번 직접 한번 맛을 볼게. 사과가 170일 동안 진짜 자연에서 아주 가장 맛있게 자란 그 맛을 그대로 담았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자, 너무 또 신맛이 강한 그런 사과 농축액으로 만든 맛이 아니라 적절한 사과의 과즙 향기가 스며들면서 은은하게 퍼지면서 굉장히 입안에서도 깔끔하고 개운하게 입안을 헹궈주는 듯한 기존 사과 주스들하고 조금 차별화된 깨끗한 맛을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딱 좋은 그런 맛이네요. 여러분들 막 어떤 사과 주스 같은 경우에는 괜히 막 이렇게 입안 텁텁하게 만들고 먹고 나면 자꾸 물 땡기게 하는 만큼 굉장히 달달한 그런 단맛이 강한 그런 사과 주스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연은 맛있는 즐거움 사과 100은 굉장히 아주 깔끔한 사과 주스, 나름대로 또 차별화된 그런 깨끗한 맛으로 승부를 건, 그래서 굉장히 입안을 개운하게 프레시하게 아주 느껴질 만큼 굉장히 아주 단맛과 상큼함을 동시에 적절한 비율로 맛을 낸 그런 과채 주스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굉장히 아주 사과 주스 다양하게 다양한 회사에서 출시하고 있지만 확실히 웅진이 이런 거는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주스 오늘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1.5리터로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웅진에서 나오는 사과 100 한번 맛있게 즐겁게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